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 인천시설공단 김종필 이사장이 제구 대 이사장으로 오늘 취임식을 갖게 되었는데요. 그는 남동구 도시관리공단 이사장으로 취임할 당시 자타가 공인할 만큼 전국 최고의 기초단체 공단으로 이력을 가진 인물입니다. 김 이사장은 지금 행사장에서 취임식을 앞두고 있는데요. 기자들의 눈이 일단 김 이사장의 취임식사를 들어보고 난 후 스튜디오 가서 더 방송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임직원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인천시설공단 제구 대 이사장 소임을 맡은 김종필입니다. 제가 구 대 공단 이사장으로서의 소임의 첫 번째 역할은 어, 구성원들 모두 한 분 한 분의 행복이 곧 시민 행복이라는 약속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안전경영을 통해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안전이 곧 시민의 안전이라는 생각을 제가 이룰 수 있도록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의 약속은 혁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치, 어, 처음에 입사를 하실 때 가지고 있던 소신이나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모든 역량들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제가 꼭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 이에스지 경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지속 가능한 경영이 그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런 역할들을 제가 꼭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민선 팔 기 시 정부의, 어, 시정 방향이 시민이 행복한 세계 최초 일류 도시 건설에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어, 우리 내부 만족도가 높았을 때 곧 시민의 행복으로 우리가 행정 서비스 그리고 시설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사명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가 꼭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혁신적인 성과를 이루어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거기에 상응하는 포상을 통해서 공단이 타의 모범이 될 수 있는, 그리고 대한민국 공기업의 롤모델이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꼭 만들겠습니다. 제가 끝, 아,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일본의 이와쿠니 데스노라는 이제 학자가 있습니다. 이분이 행정은 서비스 산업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행정이 산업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 시설공단을 두고 얘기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행복이 곧 시민의 행복, 그리고 인천시 행복의 밑거름이 되고, 그리고 그 밑거름이 세계 초일류 도시를 건설할 수 있는 동력이 된다라는 그런 확신 속에서 제가 여러분들을 잘 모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기자들의 눈 스튜디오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김종필 신임 이사장 취임사를 통해 지역주민, 임직원, 노동조합, 지역사회단체 등과 소통하여 질 높은 행정시설 서비스를 시민에게 보답하겠다는 각오가 남달랐는데요. 김 이사장은 인천 공공시설을 관리하는 데 있어 공기업으로서 시민의 마음을 얻도록 만전을 기하겠다고 시설공단의 안전 운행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김 이사장은 첫 행보로 공단 노동조합을 방문해 노사협력을 이끌어내는 행보를 펼쳤습니다. 아마도 이는 노사와 협력해 보다 질 높은 공단을 운영하겠다라는 각오로 보입니다. 특히 소통을 강조하는 모습으로 감지가 되고 있는데요. 이날 취임식에는 김대남 대통령 시민소통비서관을 포함하여 각계각층 내빈들이 참석하여 김 이사장의 취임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대 김종필 시설공단 이사장은 지난 십사일 유정복 인천광역시장으로부터 임명장을 받고 공식 일정을 시작했었습니다. 취임식을 통해 경영 방향 포부 등을 이번에 공유하고 나섰는데요. 기대가 됩니다. 끝으로 김 이사장 공단 경영 출구 전략을 분석하면 내부 직원 만족도 향상, 안정경영 실현, 공단 역량 강화, 이에스지 경영 사 대 핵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기자들의 눈도 사 대 핵심이 꼭 성공하기를 기원합니다. 인천시설공단을 이끄는 데 있어 선도 중심으로 가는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한 김 이사장의 경영 행보에 대해 인천 시민들과 기자들의 눈 십만 구독자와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전사적 행동을 기대하겠습니다. 기자들의 눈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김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